여러분, 유튜브 왜 시작하셨나요? 그냥 취미로, 재미로 내 일상을 좀 기록해 두려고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지만 그래도 왠지 내 영상이 좀 많이 노출됐으면 좋겠어. 저는 어떻게 했는지 오늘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, 유튜브 왜 시작하셨나요? <laughs> 저는 브이로그 만들던 시절에 그냥 이렇게 막 만들어가지고 뭐 웹드라마 촬영하면서 조금 틈틈이 만들고 그냥 지인들만 보는 <laughs> 정도였거든요. 그래서 뭔가 어차피 뭐 그냥 나는 내 일상을 좀 기록해보고 영상 만드는 게 재미있고 이러니까 뭐 그런 의미로 하는 거니까 뭐 영상 노출, 조회수 이런 거에 너무 뭐 일희일비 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, 그래도 뭔가 이 거대한 유튜브 바닷속에서 왜 나만 이렇게 조그마한 <laughs> 섬 같지 하고 되게 쓸쓸했거든요. 그냥 재미로 뭐 취미로 한 건데 점점 그래도 좀 사람들이 많이 봤으면 좋겠고 어떻게 해야 나의 영상들을 그냥 별거 아닐 수 있지만 브이로그 영상들을 검색과 노출 이렇게 딱 찾으면 나오는 그런 영역에 내 영상도 쏙 던져 넣을 수 있을까, 이런 고민들을 좀 했었어요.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니에요? 분명히 그냥 재밌자고 했는데 점점 뭔가 부담스럽고 욕심이 생기고 그러다 스트레스 받고 슬럼프 오고 막 이래. 저도 비슷해요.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런 생각들을 했어요. 검색. 이게 아무리 유튜브에다가 뭐 해시태그 있어가지고 브이로그 카메라, 웹드라마 브이로그, 프리랜서 브이로그 이렇게 막 해시태그를 달아도 이게 사람들이 해시태그를 검색을 하고 오나? 아니 해시태그가 있다고 하는데 이게 그런 용도인가? 맞나? 그리고 뭐 영상 올릴 때 그냥 또 영상 태그를 쓰잖아요. 막 이렇게. 그래서 아 알겠어. 막 여기다 막 태그가 검색어의 어떤 필터 역할을 해준다는 것도 알겠어. 근데 잘 되고 있는 건가? 왜 이렇게 안 오지? <laughs> 그냥 내 지인 정도만 보는 것 같은데? 이런 생각들을 좀 했었어요. 그래서 아 이왕이면 내가 가지고 있는 플랫폼들을, 소셜미디어, SNS 플랫폼들을 좀 이용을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어차피 주로 지인들이지만 그래도 이런 걸 좀 어디라도 여기저기 많이 올려보면 좋지 않을까. 근데 이걸 뭐 사방간대에 막 촥 뿌릴 순 없고 그러기엔 너무 힘이 많이 들고, 그냥 내가 주로 이용하고 있는 SNS, 소셜미디어에 한번 올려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. 그 당시에 저는 뭐 다들 하는 거 페이스북을 하고 있었고 인스타그램도 더 많이 하고 있었고, 그래서 잘 생각을 해보니까 검색, 요즘 다들 검색 뭘로 하세요? 예전에는 그냥 뭐 구글, 네이버, 다음 이런 데다가 홍대 맛집 딱 찾으면은 블로그, 브이로그 말고 블로그 나오고, 혹은 뭐 주로 인스타 게시물 좀 걸리고 이런 식으로 됐었는데, 이게 점점 요즘에는 다 인스타그램에서 해시태그로 검색을 많이 하잖아요. 저도 그렇고. 잘 생각해보면은 검색 방법이 대충 두 개가 있는 것 같아요. 하나는 정보를 검색하는 거, 그냥 이렇게 방금 같은, 그리고 하나는 방법을 검색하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방금 말씀드린 이런 인스타 검색이 무슨 정보겠죠? 홍대에 무슨 맛집이 있나, 연남동에 무슨 유명한 디저트 카페가 있나, 이런 거를 검색하는 거고, 그리고 뭘 하는 방법, 레시피, 튜토리얼 이런 식으로는 예전에도 다 블로그에서 이렇게 글과 사진으로 돼 있는 걸 봤는데, 요즘도 저는 그렇게도 많이 보기도 하거든요. 한눈에 휙 볼 수 있으니까. 혹은 유튜브에서 만드는 방법 이렇게 영상 보면서 따라 만들고 이런 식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혹은 블로그 이런 식으로 검색의 영역에서 플랫폼들이 좀 바뀐 것 같았어요. 그러면 나도 내가 활용하고 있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좀 잘 이용해봐야겠다. 여기서 핵심은 아마도 인스타그램 해시태그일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했죠. 왜냐면 내가 그렇게 검색을 하니까. <laughs> 그래서 영상을 처음 만들면 이렇게 세 가지를 뽑았어요. 그냥 어쨌든 프리미어에서 프리셋들 보면은 유튜브 HD 설정에 맞춰서 최적화, 그 다음에 페이스북에 최적화 이런 식으로 몇 개 프리셋들이 있으니까 그러면 유튜브에 올릴 거 하나, 그 다음에 페이스북에 올릴 거 하나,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에 올릴 거 하나 이렇게 했는데, 문제는 유튜브나 페이스북은 그냥 똑같이 5분짜리면 5분짜리를 통으로 올릴 수 있는데, 인스타그램은 어쨌든 동영상 길이 제한이 1분이잖아요. 1분짜리를 여러 개 이제 붙일 수 있는 기능이 생기긴 했지만, 그래서 1분짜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, 그러면 내 영상에 1분 하이라이트 구간을 잘라서 그것만 올리자. 그렇게 1분을 잘라낸 영상들을 올렸어요, 따로. 그래서 그냥 개인 인스타 계정에도 처음엔 좀 올리고, 나 이런 거 만들었어, 유튜브 좀 보러 와. <laughs> 요즘 유튜브라는 걸 해 친구들 하면서 좀 와서 봐, 이런 식이었고, 그러다가 이게 어차피 계속 쌓아가는 거니까 유튜브에 계속 영상이 쌓여가듯이 인스타그램에도 쌓여가는 건데, 인스타그램에는 그냥 제 그냥 일상 사진, 제 개인 계정에는 막 이것저것 뒤죽박죽 섞여있고 친구들이랑 놀고 막 먹고 막 이런 거 있으니까, 별거 아닌 사진들이 있으니까, 여기 좀 너무 섞이면 좀 안 좋을 것 같은데, 헷갈릴 것 같은데 싶어서 계정을 하나 더 팠죠. 그래서 이제 아예 그런 영상 포트폴리오처럼 좀 쓸 수 있게 미리 보기 계정 이런 식으로 해서 유튜브에 올린 영상들의 1분 버전만 계속 올리는 그런 계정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그런 계정이 검색해보시면 나와요. 안지훈이 안 좋은 영상들로 해시태그 하시면 다 나오고, 그렇게 해서 간단한 포트폴리오 계정 겸 그냥 영상 모여있는 계정, 영상만 모여있는 계정 이런 걸 만든 거죠. 근데 이게 인스타그램에서 저는 이제 포토그래퍼들의 계정을 많이 보는데, 보면은 포토그래퍼들이 작업 계정 있잖아요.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포트폴리오 계정 이런 게 보면 되게 막 힙해요. 막 이렇게 프레임도 잘 돼 있고 사진들도 좀 일관성 있게 주르륵 올라가 있고 뭔가 색감이나 이런 것도 좀 쫙 돼 있어서 우와 이 사람 뭐지? 하게 딱 보게 되잖아요. 이렇게 보면서. 그래서 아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뒤죽박죽 계정이 아니라 일관성이 있는 이런 계정, 요걸 만드는 게 좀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. 그래서 만든 겁니다. <laughs> 있어 보이려고. 영상을 처음 세 가지를 뽑았다고 했잖아요. 뭐 유튜브, 인스타그램, 그 다음에 페이스북. 페이스북도 같이 꾸준히 올렸어요. 그리고 제가 안지훈이 안지운 영상들이라는 제목, 이 제목 안지훈이 안지운 영상들이라는 제목을 처음 쓴 것도 사실 페이스북에서 쓴 거거든요. 예전에는 한 몇 년 전만 해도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고 그런 페이지들에서 뭔가 이렇게 뭐 홍보나 이런 게 활발하게 이루어졌었으니까, 그래서 나도 그냥 개인 페이스북 계정이 아니라 페이스북에 따로 페이지, 공식 내 영상 포트폴리오 페이지를 만들어야겠다 해서 이제 만드는데, 아 이걸 뭘로 하자 하다 그때 처음으로 그냥 하나 계정 만들면서 페이지 새로 만들면서 안지훈이 안지훈 영상들 이렇게 해서 만든 거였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거기가 사실 뿌리예요. 안지훈이 안지운 영상들의 뿌리는 거기야. <laughs> 그래서 거기 가면 좀 더 오래된 영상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유튜브를 만들면서 거기에 있는 영상들 몇 개 이렇게 좀 뽑아가지고 여기다 막 올려놓은 거였거든요. 그래서 더 시덥지 않고 더 작고 이게 뭐야 <laughs> 하는 영상들이 거기엔 더 많이 있을 수 있어요. 이렇게 페이스북이 제 영상 어떤 포트폴리오 혹은 전용 페이지, 전용 계정의 뿌리이긴 하지만 페이스북을 사람들이 많이 안 보더라고요. 뭐 그냥 지인들만 해도 페이스북을 이제 안 간대. <laughs> 뭐 계정 뭐 휴면 계정을 해놨다고 그러고 막 그래서 아 페이스북을 잘 안 하는구나. 뭐 저도 가끔씩 보고 되게 좀 통찰력 있는 분들을 팔로우하면서 좀 보기도 하고 그냥 가끔 심심해서 들어가서 보기도 하고 하는데, 어쨌든 요즘에는 페이스북 잘 안 하는 것 같아서 저도 요즘은 잘 안 올리고 있어요. 주로 유튜브와 인스타를 많이 올리고 있죠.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올리는 게 해시태그로 검색할 때 좀 잘 걸리는 것 같고, 그래서 사람들한테 좀 더 많이 노출이 될 수 있는 것 같고, 영상 포트폴리오 계정에 유튜브 주소 써놓으면은 어떻게든 올 수도 있지 않을까? 그래서 처음에 항상 맨 위에다가 유튜브로 오세요라고 이렇게 해시태그를 꼭 달아놨어요. 유튜브에 오면은 이 1분 버전 말고 더 긴 풀 영상이 있다라는 거를 좀 강조하면서 그런 식으로 영상을 좀 열심히 홍보를 했습니다. 사실 유튜브에서 검색하면 뭐가 좀, 전 유튜브가 딱 키워드를 검색하기엔 조금 어려웠었거든요. 처음에는 뭔가 탁 나오지 않고 되게 많고 영상이. 그래서 좀 제가 함께 병행하는 채널로 제가 자주 쓰고 있고 요즘에 좀 제일 많이 하는 그런 소셜미디어 SNS 플랫폼인 인스타그램을 선택했었고, 그걸 통해서 좀 더 노출되는 효과가 있지 않았을까요? 모르겠지만 그래도 보고 오는 사람들이 있지 않았을까? 한번 알려주세요. 유튜브 말고 인스타그램에서 먼저 찾아보고 왔어요. 난 너를, 안지훈 너를 인스타그램에서 제일 먼저 봤어. 와서 보니까 유튜브에 뭐가 이렇게 많대? 그래서 구독을 하기 시작했어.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. 댓글 알려주세요. 궁금해요. 어떤 분들일지. 이렇게 여전히 유튜브뿐만 아니라 인스타그램에도 영상을 꾸준히 1분 버전을 올리고 있는데 저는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뭐 유튜브 채널 페이지도 그렇고 인스타그램 계정도 그렇고 이 꾸준함이 정말 핵심인 것 같아요. 뭐 다 얘기하잖아요. 뭐 유튜브 채널 이렇게 해야 성공할 수 있다. 뭐 저는 주로 이제 외국 채널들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한번 홍보할까? <laughs> 지난주에 제가 주로 보는 외국 채널들을 링크를 올렸어요. 여기 슈슈슈. 이런 채널들 보면은 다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. 일주일에 두 번씩 꾸준히 올리는 거. 꾸준히라는 게 저는 영상 업로드 빈도뿐만이 아니라 어떤 썸네일과 스타일, 이것의 일관성도 꾸준함에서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. 제가 아까 그 막 포토그래퍼들 계정, 인스타그램 계정 들어가면은 와 멋있다, 뭐지? 얘는 왜 이렇게 어떻게 깔끔하게 잘 돼 있지? 뭔가 이 한결같은 톤이 유지가 돼 있지? 그러면서 이 사진들 좋은 것 같아 하면서 뭐 팔로우 이렇게 하는 것처럼 영상을 올리는 인스타그램 계정, 유튜브 채널 이런 데에 영상을 브이로그 하나만 올리든 뭐 몇 가지 카테고리를 좀 다르게 해서 올리든, 저처럼 저도 뭐 브이로그도 올리기도 하고 그냥 튜토리얼도 올리기도 하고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몇 가지 카테고리를 올리든 이 카테고리별로의 일관성, 그것이 꾸준하게 유지가 돼서 뭔가 딱 펼쳐놨을 때 한눈에 딱 들어오고 정리가 돼서 보이는 아름다움? 좀 이런 게 중요하지 않나 싶어요. 그래야 아 얘는 좀 뭔가를 제대로 하는 앤가 봐, 이 채널은 뭔가 체계적으로 영상을 올리고 정보를 주는 혹은 뭐 재미있는 영상을 보여주는 이런 채널인가 봐 하게 되지 않나 싶어요. 막 중구난방으로 매번 다르면 뭐 물론 하나하나가 되게 매력적이면 또 뭐 할 말 없는 거지만 <laughs> 될 수 있으면 좀 일관성 있는 썸네일과 톤, 색감, 스타일 이런 것들이 다 그런 꾸준함에도 포함되지 않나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특별한 건 아니지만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제가 처음에 이 거대한 유튜브 바다에서 이 외로움을 느끼며 어떻게 해나갔는지.
지금 하고 있는 이 영상은 어바웃 <laughs> 이런 나름의 제목이 있어요. 어바웃이에요. 어바웃. 저의 유튜브에 대한 저의 생각들을 이야기하는, 저의 경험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코너인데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영상 노출을 위해서 어떤 플랫폼들을 이용을 했는가, 유튜브로만 과연 잘 될 수 있을까? 뭐 잘 되는 분들은 잘 될 수 있겠지만 저는 좀 힘든 것 같아서 다른 플랫폼을 좀 이용해봤다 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렸어요. 소셜미디어 뭐 하고 계시는 게 있으면 한번 좀 이용해보세요. 제 계정 지훈 underbar videographer 계정인데 거기 가면은 1분 버전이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도 좀 보실 수 있어요. 그냥 저는 어쨌든 썸네일 좀 붙이고 한 50 몇 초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스르륵 빠지게 정말 딱 그냥 미리 보기 느낌으로 해놨는데, 사람들이 항상 유튜브에 들어있는 게 아니니까. 근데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올리면은 얘 뭐 올렸대 하고 또 보게 되잖아요. 그런 식으로 한번 여러분도 여러분의 인스타그램 혹은 뭐 다른 소셜미디어 계정이 있으시면 꼭 이용해보세요. 저는 강추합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하기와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, 재생 목록 중에서 뭐 튜토리얼 보시면 영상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고, 브이로그나 토크 이런 데는 이렇게 제가 그냥 떠드는 것들이 <laughs> 있고, 뭐 제 일상 경험, 생각 이런 것들이 있고, 어바웃에 가면 이런 유튜브에 대한 저의 또 나름의 경험을 분석한 생각들, 틀릴 수 있어요. 당연히 그냥 제 생각이니까 틀릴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다른 영상들도 많이 봐주세요. 제가 설 지나고 유튜브 처음 시작했는데 지금 추석 딱 지났거든요. 뭔가 좀 감회가 새로워요. 새 출발하는 기분이에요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, 여러분. 안녕. 짠. 아, 요 소리가 너무 좋아. <laughs>